안녕하세요. 펜타스과학 원장 김기현입니다. 어, 중학교 일 학년 프로그램 요번에 삼월 십육일부터 시작되는 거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보시죠. 어, 삼월 십육일부터 화요일이죠. 이때부터 중학교 이 학년 과정을 시작을 합니다. 어, 삼월 십사일까지 해가지고 전체 십 주 과정으로 해서 중일 과정은 저희가 이제 마치게 되고요. 삼월 십육일 과정부터는 이제 중이 과정으로 저희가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 이때부터는 중이 과정을 들어간다. 그러면 이제 두 가지가 있을 거예요. 이제 첫 번째는 뭐냐면, 어, 여태까지 방학 동안 이제 쭉 십 주 과정으로 해서 중일 과정을 공부했던 친구들인 경우에는 바로 이어서 이제 중이 과정을 갖다가 대략 한 십 주 정도로 진행을 할 예정이거든요. 십 주 과정으로 진행이 되고, 요거 끝나고 나면 바로 중삼 과정에 물리화학 파트로 들어가요. 이제 요때가 이제 한 구 주 정도나 이렇게 우리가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어, 요게 이제 수업이 다 끝나는 때가 언제냐면, 이게 이제 여름방학 전에, 이게 이제 여름방학이죠. 이제 여름방학이 시작이 되기 전에 중등 과정의 물리화학 파트는 전부 다 마무리를 짓게 돼요. 그러니까 물리 파트, 화학 파트만 저희가 따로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생명과학과 지구과학 같은 경우는 중등과학에서는 암기가 베이스이기 때문에 그건 이제 학년별로 시험 보기 전에 좀 공부를 해나가면 될 것 같고, 이제 물리화학을 먼저 하는 기본적인 이유는 이 부분이 전부 다 정리가 되어 있으면 이제 원과목이라든지 통합과학이라든지 이런 고등과정을 공부하기가 좀 수월해요. 그러니까 중등과정은 어머님들이 생각을 하실 때 초등과정의 연장선이라고 보지 마시고, 중등과정은 항상 고등과정의 준비 단계예요. 그러니까 중등부 과정이 어느 정도 잘 되어 있는 친구들은 고등학교 과학을 갖다가 좀 수월하게 볼 수 있고 훨씬 더 쉽게 잘 적응해 나가고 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준비를 해 주는 거고, 일 학년 때는 뭐 중간고사나 기말고사나 이런 시험들이 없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잘못 진행해 나가버리면은 의미 없이 시간만 지나버리게 되죠. 특히나 과학교과는 나중에 공부하려고 생각을 하다 보면 국영수를 계속 국영수만 매달려가지고 공부했던 친구들인 경우에 과학 때문에 고등학교 과정 올라와가지고 굉장히 고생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중학교 과정을 갖다가 좀 차분하게 먼저 빨리 보고, 그 다음에 고등과정도 빨리 한두 번씩 좀 진행을 해 놓는 게 나중에 이제 이 학년, 삼 학년 올라가서 되게 수월하게 공부를 할 수 있는 방법이고, 고등학교 일 학년 올라가고 이 학년 올라가고 특히나 이과생으로 가려고 준비하는 친구들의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중요하죠. 네, 빨리 준비를 해놔야 돼요. 자, 중이 과정 간단하게만 좀 설명을 좀 몇, 몇 가지만 드리면, 중이 과정에서 이제 물리 파트는 뭘 공부를 하게 되냐면 전기 파트 위주로 공부를 하게 돼요. 전기 파트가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화학 영역이 물리 파트보다 훨씬 더 중요한데, 이 화학 영역에서는 뭐가 나오냐면 원자, 화학에서 가장 기본이죠. 분자, 그 다음에 이온, 요런 화학식, 이런 것들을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중학교 이 학년 과정에 이 파트가 제대로 정리가 안 되어 있는 친구들은 나중에 통합과학이나 이런 것들을 하질 못해요. 아예. 되게 어렵습니다. 선행 과정이 안 돼요. 아예. 그래서 이 중학교 이 학년 과정은 필수 강좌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만약에 중학교 일 학년 과정을 지금 공부를 안 했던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친구들은 중일 과정이 없다고 하더라도, 중일 과정이 정리가 안 돼 있다고 하더라도 중이 과정을 먼저 본다고 크게 걸릴 부분은 없어요. 괜찮아요. 그러니까 중이 과학 먼저 좀 정리를 하고, 중학교 일 학년 과학은 그럼 어떻게 하냐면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학교 수업을 갖다 좀 충실하게 들어가면서 중학교 일 학년 파트를 갖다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우리가 좀 정리를 해 놓으면 될 것 같고요. 전체 과정을 보면 이렇게 정리가 될 거예요. 자, 일 년 커리가 있으면 저희가 방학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삼월 십사일까지 중일 과정을 마쳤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대략 한 십 주 정도, 이때 이제 중이 과정을 정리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여름방학이 시작하기 전에 중삼 과정을 마무리를 짓게 돼요. 여기가 이제 여름방학이에요. 여기가 여름방학. 자, 여름방학 전에 전부 다 정리가 끝나고 나니까 중등 과정에 대한 물리화학 파트는 어느 정도 다 봤죠? 그러면 이 학기 때부터는 전부 다 뭘 들어가게 되냐면 통합과학이라든지 고일 때 배우는 교과예요. 문이과 구별 없이 공부를 해야 되고, 통합과학을 공부하게 되거나 아니면 원과목들, 이과생인 경우죠. 이건 이제 고이 때 공부하는 과정이죠. 이게 수능 보는 교과예요, 이게. 그래서 요렇게 두 개의 교과들을 갖다가 중학교 일 학년 여름방학에서부터는 적어도 한 번씩은 볼 수 있는 그런, 어, 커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뭐 영재고라든지 과고라든지 이게 영과고죠. 요런 거 준비하는 친구들인 경우에는 필수 강좌로 빨리 일 학기 과정에서 한번 끝내야 되고, 그 다음에 이 학, 이 학기 올라가면서 이제 여름방학에서부터는 빨리 이제 통합과학 한번 빨리 보고, 그 다음에 이제 겨울방학부터는 이제 바로 원과목 들어가주면 되겠죠. 요렇게. 또는 자립형 사립고들, 음, 자립형 사립고, 자사고죠. 이 자사고 같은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이 원과목 정도까지 좀 정리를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특히나 이 과고를 준비하는 친구들인 경우에는 조금 좀 이거보다도 더 빨리 해야 돼요. 이거보다도 더 과정이 빨라야 되고, 어, 이 친구들은 어, 전부 다 뭘 하게 되냐면 이제 올림피아드라든지, 그죠? 과학 올림피아드 있죠? 그거를 준비를 해야 되는 관계이기 때문에 원과 투를 갖다 같이 준비를 해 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물리 이, 화학 이, 생명과학 이 이런 것들도 같이 준비를 해 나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 이후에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 학년 초반서부터는 원 과목 빨리 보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도 빨리 정리를 해서 이 학년 때 한번 이제 올림피아드 맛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중삼에 가가지고 어, 상을, 입상을 갖다가 할 수 있도록 이제 그 준비를 해 두시면 되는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이제 준비가 될 거고요. 이제 화요일부터 시작해가지고 토요일, 일요일까지 매일 수업은 한 타임씩 있기 때문에 그거 타임 맞춰가지고 이제 수업을 진행을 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혹시나 더 다른 내용에 있어가지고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학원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